안녕하세요, 봇짱입니다. 봇짱의 3P 바인더 스티커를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혼자 하는 작업이라 좀 느린 감은 기분 탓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래서 사용법을 알려드리려고요. 그래도 모르겠으면 댓글 주시거나 저를 보시면 물어보시고 등등 해주세요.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 읽는 방법을 알아내겠습니다. 일단 봇짱 스티커 구성을 좀 보여드릴게요. 핑크, 오렌지, 블루, 그린, 퍼플, 분홍, 주황, 파랑, 녹색, 보라색 이렇게 있는데요. 3P 쪽이랑 이제 같이, 아니야, 같이가 아니고 그쪽에 있는 작업을 제가 쓰려고 만든 거니까 여러분도 제가 그 형광펜 색깔 체크를 너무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주업무 핑크, 부업무 오렌지, 교육이나 뭐 독서 등등 자기개발 계열은 블루, 개인적인 일들 그린, 네트워킹, 사람 만나고 뭐 이런 거 퍼플, 보라로 지금 이루어져 놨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또 하나 더, 이 5가지를 모두 담은 믹스 버전, 이렇게 해서 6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타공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. 3D 바인더 쪽 쓰시는 분들은 20공짜리, A4 기준 30공, A5 기준은 A4에서 밀면 22개 나오는데 그냥 원래는 20공짜리 그 바인더에 끼울 수 있는 작업에다가 뚫으시면 되고, 3개짜리, 6개짜리 뭐 등등 다 타공기들이 있으실 겁니다. 일단 걔를 뜯어요. 그 구멍을 내고 그 테두리를 저는 좀 뜯는 게 훨씬 깔끔하고 시원하더라고요. 그거 뜯고 뭐 작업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시간 체크 부분에서 이제 칸을 이제 갖다 쓰셔야 되잖아요. 그런데 그 안에 그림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쓰느냐. 그림과 바깥 테두리가 나누어져 있습니다. 보시면 지금 사진 보여드리고 있죠. 이것을 보시면 테두리 부분이 따로 이렇게 쭉 떨어져요. 가로 세로 주의해서 쓰셔야 되고요.
3P 쪽 바인더를 쓰시면은 가로가 딱 맞게 제가 3점 얼마 이렇게 해놨거든요. 그래서 뜯어서 가로 세로 잘 맞추셔서 붙이시면 되세요. 그리고 테두리 안에 있는 스티커들은 그냥 자기가 붙이고 싶은데 꾸미고 싶은 곳에다가 응원하고 싶은 글들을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게 다예요. 그리고 앞으로도 월간 스케줄에 붙일 거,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냥 재미난 거, 이쁜 거, 했다 안 했다 요런 스티커들을 다 만들 거거든요. 그것도 좀 기대해 주세요. 그러면 즐바생, 즐거운 바인더 생활 되십시오. 보짱이었습니다.